시민들의 재활 건강을 책임져줄 양주시 재활물리치료센터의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양주시 재활물리치료센터가 문을 열고 장애인 및 취약계층에게 전문적인 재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재활물리치료센터는 지난 이천십구 년 설치 계획을 수립하고 지난해 공사에 착공해 이번에 개소하게 됐는데요. 김종석 양주시장 권한대행 및 내빈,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재활물리치료센터의 성공적인 개소를 축하하는 테이프 커팅식이 이어졌습니다. 작업치료실, 순환운동, 물리치료실 등 재활물리치료센터 시설들을 두루 돌아보며 직접 운동 장비를 시연했는데요. 시민들의 의료 접근성을 제고하고 효과적이고 다양한 환자 맞춤형 의료 서비스가 제공될 만반의 준비를 갖췄습니다. 양주시는 재활물리치료센터가 다양한 치료 프로그램들을 제공하며 시민들이 건강을 되찾고 일상생활을 활력 있게 이어나갈 수 있게 해줄 것으로 기대하는데요. 시민 여러분께서도 재활물리치료센터가 활발히 운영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